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는 나무꾼 집사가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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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은 어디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사역을 해야 하나? 음, 그래. 여기가 좋겠다. 어디 한번 슬슬 내가 사역해야지. 쿵! 쿵! 아, 쿵! 쿵! 아유, 뭐 나무들이 이렇게 잘 넘어가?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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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이게 큰일 났네. 아니, 도끼를 잃어버렸으니 도끼가 지금 어디로 도망가지? 아유, 안 되겠다. 주님한테 구하면 준다 했으니 기도를 해야 되겠구나. 아이고, 이를 어쩌나, 이거 어떡하지? 하나님 아버지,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고 그만 도끼를 잃어버렸습니다. 열심으로 찾아보았지만 도저히 찾을 수가 없습니다. 나는 부족하고 미련하여 도끼를 찾기가 없사오니 아버지께 간구하니 도끼를 찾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찾아 주시옵소서.
왜 이리도 하늘 보좌를 시끄럽게 하느냐?
예, 제가 사역을 하다가 그만 도끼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래? 내 찾아보마. 내가 잃어버린 것이 이것이더냐?
주님, 이 도끼가 아닙니다. 이 도끼가 아닙니다, 주님. 다른 도끼입니다.
그래, 이게 아니다 말이냐?
네, 절대 아닙니다.
알았다. 그럼 내가 잃어버린 것이 이 도끼더냐?
주님, 그 도끼도 아닙니다. 저는 돈도 명예도 필요 없습니다.
아니,
그 도끼가 아닙니다.
아니 그렇다면은
주님, 그 도끼가 아닙니다.
그러면 이 도끼더냐?
예, 주님, 그 도끼가 제 도끼 맞습니다. 그 도끼를 이제까지 찾고 있었습니다.
아하, 아하, 착하고 충성된 종이로다. 너의 믿음이 참으로 크구나. 너에게 이 모든 것을 더하여 모두 주겠노라.
오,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직의 사랑을 감당한 나무꾼 집사는 영혼 전달의 큰 부자가 되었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부자가 된 나무꾼 집사의 이야기를 들은 동네 잡사 정진영이 배가 아파하며 부자가 되고 싶은 마음이 너무나 많아서 그대로 따라해 보기로 하였으니 이 잡사가 어떤 짓을 하는지 한번 지켜볼까요?
그럽시다. 한번 봅시다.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공기 색깔 꽃 본 듯이 날 좀 보소.
음, 나무꾼 집사가 큰 부자가 됐다고? 그래, 나도 똑같이 따라하면 큰 부자가 되겠지. 그래, 한번 해보자. 그래, 어디 가서 어떤 나무를 때려올까? 음, 요놈이 좋냐? 아니, 저놈이 좋냐? 그래, 요놈이 좋겠구나. 어디 한번. 그, 그, 아이고, 힘만 들고 일이 안 되네. 뭐가 되는 일이 없어. 힘만 들기는 힘만 들어. 어떤 놈을 또 해볼까? 어디 보자. 큼. 아이고, 힘들고 이거. 그러면 그 집사는 어땠겠단 말이요. 이렇게 힘이 드는데. 음, 쉬운 것이 없네. 가만 누구 보는 사람 없지? 그래. 아무도 보는 사람은 없고 도끼를 잊어버렸다고 해야 되겠던데 어찌할까? 아나 모르겠다. 아이고 매, 일하다가 도끼를 잊어버렸네. 아이고 어찌했을까? 아이고 도끼를 잊어버렸다니까. 아이고 하나님 아버지, 도끼 좀 한번 찾아줘 보시오. 도끼를 찾을 수가 없으니 나 일을 못하겠어.
웜에 시끄러운 거 왜 이리도 시끄럽게 해본다냐?
아이고, 아이고 주님, 제가 여기서 일을 하다가 도끼를 잊어버렸습니다. 그 도끼를 도저히 찾을 수 없으니 도끼 좀 찾아주십시오, 주님.
엄마, 그래? 진짜로?
예, 참말이란 깨라 잊어버렸어.
참말이제?
예, 잊어버렸으니 제발 좀 찾아주시오.
그러면 내가 한번 찾아볼란다.
예, 아이고 고맙소, 고맙소. 가는 뒷꼭지도 어찌나 이쁘요.
아까 네가 땡긴 게 요건 같은데 요거 맞냐?
아니라 그 도끼 아니요. 내가 영혼 구원이 뭔 필요했다요. 아따, 그거 내 건 아니요, 아니요.
내가 분명히 봤는데 아니라고 그제?
아니, 아니란께라. 아따, 주님은 그것도 뭐리요.
일, 일단은 알았다.
내가 영혼 구원이 뭔 필요했다요. 세상 쓸모없는 것이 영혼 구원이지.
일단은 알았어.
나 그거 아니요.
영 시끄럽네.
아따, 그거 아니란께. 뭐다 주님이 말씀도 말아요.
그러면 내가 잃어버린 것이 요것이제?
오메, 그거 맞지라. 내가 그거 땀새니까 이 도끼를 찾았어.
요거 맞지?
내가 그 도끼가 나 것이어라. 그것이 나 것이요.
요거 하나만 네 것이제?
아니, 다 기요, 다 기요.
각이요?
예, 다 기어버려라. 내가 도끼를 많이 가졌는데 많이 잊어버렸어.
내 이놈! 이 약하고 게으른 놈아, 내가 다 알고 있는데 어디서